네, 안녕하세요. 이시형TV 이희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고 이시형 박사님을 예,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박사님 또 놀랄 일을 하셨대요.
예.
어른답게 삽시다.
네.
벌써 몇 번째 책인가요?
어, 그게 아마 구십팔 번째쯤 되는 것 같습니다.
곧 백 권이 되는군요.
예. 예, 백 권이죠.
책 제목을 보고 우리가 지금 뭐 한일 관계, 한미, 남북, 대중, 대러, 대외 환경이 참 어렵고 또 국내도 진보 보수, 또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 업주와 노조, 이 양극 관계가 극도로 치닫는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시대에 이걸 좀 균형을 잡아줄 어른이 없을까? 뭐 이게 아마 이제 절절한 갈구 같습니다.
예.
이럴 때 어른답게 삽시다라는 책을 보고 아주 귀가 번쩍 되어서 정말 열심히 이제 읽어봤습니다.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제 문제점들을 정말 다른 차원에서 보셨는데, 저도 이제 구십 넘은 양쪽 부모님 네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끔은 아무리 부모지만 아, 이게 미운 백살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데 이 주제로 미운 백살을 꼬집어 주셔서 어떤 제 일처럼 열심히 봤습니다.
예.
아, 참 다시 한번, 어, 독자의 한 사람으로 이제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 책에 딱 서문에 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회복 탄력성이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예.
얼핏 보면 나이가 들면 생각도 기억도 흐려지고 신체도 말을 안 들여서 정말 내가 살 만큼 살았다, 이 나이가 들어서 왜 이렇게 거추장스럽까 하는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게 이제 노년에 대한 회복 탄력성을 책 소개해 주셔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그 회복 탄력성을 좀 설명해 주시죠.
근데 우리가 젊을 때는 뭐 넘어지면 일어서면 되잖아요. 그게 회복 탄력성입니다. 간단하면은. 그리고 이제 젊을 때는 또 실패할 뭐 권리도 있다. 심지어는 그런 말하고.
네, 네,
그러니까 실패를 하더라도 아직도 살아야 할 인생 길이 머니까 그 사이에 이건 하나의 과정이지 그게 정말 종말은 아니거든요. 끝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나 이제 나이가 들면서 자꾸 이제 실패에 대한 공포증이 좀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인지 넘어졌다고 언제 또 일어서겠나.
이렇게 새로운 일을 하기에 굉장히 주저스러워지는 겁니다.
음.
그러나 사실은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물론 이제 젊을 때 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훨씬 더 어떤 의미에서는 젊을 때보다도 회복 탄력성이 더 많습니다.
네.
젊을 때는 그저 일직선으로 달리는 것뿐이지 힘이 있지만, 그러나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모든 상황을 판단을 하고 또 관조하고 조명하고 그동안에 또 나도 실패, 좌절, 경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회복 탄력성이 정말 붙을 수 있게는 지혜와 슬기와 경험이 있었잖아요. 음. 그리고 그런 것이 쌓여있기 때문에 오히려 회복 탄력성이 더 좋다. 그런 것이 이제 제 생각이니까 절대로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두려워하지 말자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 산전수전 다 겪고 그만큼 내공이 쌓였기 때문에 그 세상을 바라보는 상처나 아픔도 훨씬 빨리 이제 그 순치시켜서 회복하신다는, 아, 굉장히 이제 좋은 말씀이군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런, 그런 의미에서 보면 늦은 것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언제 시작해도 괜찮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거 보니까 박사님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연세가 팔십이 되셨을 때 뭐 놀라운 일을 새로 시작하셨더라고요.
예.
저도 뭐, 뭐 그 전시회 가서, 어, 봤습니다만은 그 나, 여든이 되셨을 때 전혀 그림도 못 그리시던 문인화를 시작하시게 된 것도 어떤 그런 동기였나요?
예. 그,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어, 그 문인화는 저는 뭐 평생에 그림이라고 그려본 적이 없고요. 또 미술 시간에도 선생님이 쪼아냈어요. 이놈이 들어오면 괜히 장난치고 그림도 안 그릴 놈이 못 그리고 한 놈이 너 나갔으면 고이나 차. 그러면 날 쫓겨났는데, 그래서 저도 참 언제 한번은 어느 환자를 우연히 만났는데 이분은 참 착한 분이었어요.
음.
근데 그분이 이 노숙자가 돼 있는 겁니다.
네.
정말 착한 분인데, 야, 내가 저 사람의 심경을 얼마나 이해를 했을까? 내가 정신과 의사로서. 가만있어. 나도 그러면 한번 정말 아픈 경험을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에서 그건 뭐 하나의 의사로서의 직업적인 양심이었었죠. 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제일 못하는 걸 한번 해보자. 뭐 그동안에 제가 하는 일이 한 번도 쉬운 일은 없었어요. 다 어려웠지만 그래도 또 그럭저럭 그럭저럭 또 참 주위 사람들도 도와주고, 어, 갑자기 좀 동방의 귀인이 나타나서 도와주기도 하고 해서 고비를 다 넘겨왔는데, 이 그림만은 이거는 아무래도 내가 문제가 생길 것 같더라.
음.
그래서 이제 나도 한번 정말 뜨거운 맛을 한번 보자. 실패하는 맛을 한번 보자. 그래서 시작한 것이 이제 문인화였습니다.
네.
예.
그 팔십에 시작하셔서 제가 알기로는 상당한 경지에 오르셨다고 하셨던데 <laughs> 얼마 전에 보니까 그 기사를 읽으니까 뭐 그 선생님 그 문인화 한 점이 천만 원 이상이 이제 호가가 돼서 야 나도 이제 우리도 배우면 저렇게 될까 하는 자극을 주셨는데 물론 뭐 그 돈은 엔지오에 쓰셨다는 걸 들었습니다만은 어 팔십에 새롭게 시작해서 이게 자기의 존재감뿐만 아니라 사회에 공헌할 수 있었구나. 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러니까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늦은 건 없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게 막 큰,
오히려 그런 일을 시작하면은 앞으로 더 이제 곧 죽는다는 생각보다는 이걸 마저 끝내야 되니까 좀 더 이제 정말 삶에 대해서 정말 충실하게 하루를 마치 전생애를 사는 것처럼 충실한 삶을 사는데도 오히려 도움이 되겠다.
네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제 평소 평생 현역이라는 말을 자주 쓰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 그 평생 현역이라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일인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이 일이라는 게 자기 하고 싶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
사람들이 반드시 돈을 버는 것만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나이가 드신 분에게 자기 존재감을 확인시켜주는 일이란 무엇인지, 또 평생 현역으로 이렇게 살기 위해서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저는 이게 정말 현역 시절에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현역을 뛸 때는 워낙 바쁘니까 막 그, 그때 그때 떨어진 정말 회사 목표를 향해서 뛰다 보니까 정말 은퇴 후의 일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막연히 걱정을 하죠. 내가 은퇴 후에 뭘 하지? 근데 이제 구체적인 계획은 못 세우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요즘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보면은, 어, 뭐, 이 체인점이라든가 우동점이라든가 이런 걸 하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런 걸 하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은퇴할 전 한 십 년은 열심히 좀 준비를 닦아놔야지 평생 현역으로, 어, 뛸 수 있는 기반을 그때 마련해야 되겠다.
음, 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와이오라는 표현을 쓰신 거죠.
예, 예, <laughs>
양 올드인데, 뭐 박사님 설명에 의하면 와이오는 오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인데 칠십오 세까지는 절대 노인이 아니다.
예. 아, 아니죠.
적어도 노인 행세라도 하려면 칠십오 세부터 노인 행세라도 해야지.
그렇습니다.
그 새로운 발상을 하셨는데 그 와이오 세대라는 걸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의 류가통리 학자들마다 이제 세대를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난 그분이 분류법이 참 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십오 세는 이제 그럭저럭 이제는 정년을 해야 될 나이가 가까워지고, 또 서양 사람들은 빨리 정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좀 쉬면서 자기 인생을 좀 살아보겠다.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정년을 하면 사회적으로는 올드에 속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나 이제 또 칠십오 세를 왜 영이라 그랬느냐. 사실은 칠십오 세는 우리가 조물주가 우리 인간을 참 넉넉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게 평소에는 내 체력이 반으로 떨어져도 뭐 그런 일도 없지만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만 써도 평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조물주가 그렇게 우리를 튼튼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음, 음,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예비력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뭐 육삼 빌딩 빨리 올라가기만 안 한다면은 이제 정말 평소 생활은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영이다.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칠십오 세까지는 그 활동의 힘으로 자기가 젊은이라고 생각하고 또 실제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도 할 수 있는 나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육십오 세 되면 우리가 지공거사라고 그럽니다. 알고 계시나요? 지하철 공짜로 타는. 박사님, 뭐 저 지하철 공짜로 안 타신다는 소문이 있는데 좀 확인해 주시죠.
예. 예. 저는 뭐 지금까지 한 번도 지하철을 공짜로 타본 적이 없고요. 아, 나이에 관계없이 나는 그래도 이 나라에 빚을 지우고 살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리고 내가 아직도 이 액티브한 현역이라는 이 생각은 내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기둥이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그래서 좀 본받으려고 이제 애를 많이 씁니다만은, 그래서 저 정년 퇴임식도 안 하셨죠. 그 평생 현역으로 이제 사시려고 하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칠십오 세까지만 해도 우리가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어, 는 저는 이제 박사님 책을 읽으면서도 이게 실버 산업이라는 것도 굉장히 좀 와닿았거든요. 뭐 저는 아직 박사님에 비하면 저 이제 굉장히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사실 호텔 같은 데 가서 그 샴푸나 린스통에 이게 작은 글씨 안경 끼고도 잘 안 보입니다.
그렇죠.
왜 이렇게 배려를 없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또 보청기 얘기도 하셨는데 이제 실버만이 가장 중요한 이제 시-, 이제 실버 상품을 만들 수 있다.
예.
근데 그것도 말씀하셨는데 그 경험과 좀 조언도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보청기를 이제 저는 뭐 큰 병은 없어도 이제 딸잖아요. 한 팔십 년을 넘었으니까 이제 딸아요. 눈도 딸고 귀도 딸고 <laughs> 이빨도 딸고 무릎, 뭐 허리. 이제 그래서 이제 잔잔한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이 뭐 안경을 낀 지도 한참 오래됐지만 이제 보청기를 끼니까 안경도 불편하지만 보청기도 불편한 게 많아요. 이게 잘 빠지기도 하고 어떨 땐 또 회의 중에도 뭐 삐삐삐삐 거리사고 가렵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는 해보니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내가 보청기 회사를, 그래서 그 양반이 또 본사에 가보라 그러더라고.
음,
근데 본사에 또 갔어요. 근데 전부 젊은 사람들이야.
음,
이건 젊은 사람들은 이거 안 껴보니까 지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를. 이 고객의 need를 확실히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네.
그 양반은 지가 고객 안 돼봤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정말 실버 산업은 실버 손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나는 그 생각을 네, 그때 그 보건산업진흥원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거기서 이제 그때 세미나를 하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러네요. 듣고 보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인류의 미래가 이제 실버 산업이 크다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 이제 실버가 없는 실버 산업, 굉장히 우리 시, 시사점이 큰데, 이제 실버들이 실버 산업이 주역이 되니까 그만큼 이제 와이오 세대들이 할 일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그렇죠. 그래야 된다. 예.
어, 선생님이 이제 이게 이제 저서를 읽다 보면 그래도 우리가 평생 현역이라는 말씀을 하시지만 사람이 늙어감에 따라서 또 죽음에 대한 공포, 걱정을 이제 하지 않을 수도 없거든요. 또 현실적인 문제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웰다잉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또 제가 일설에 듣기는 뭐 박사님께서는 어차피 모든 유산을 다 이제 사회 공헌하시고 또 장기뿐만 아니라 이제 시신까지 이제 사회 대학병원에 기증하셔서 한 줌 남기지 않고 이제 가시겠다고 선언했지만, 뭐 일반인들로서는 그 공감을 하면서도 실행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나이 든 분들에게 또 웰다잉이라는 게 뭔지도 한번 이제 이렇게 길잡이를 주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사실은 well-dying은 well-living입니다. 예, 잘 살아야지.
네. 음.
정말 죽는다. 잘 죽는다. 그래서 옛날 노인들도 소위 죽을 복이 있어야 된다 하는 말을 썼습니다. 그렇죠. 우리 복 중에 죽을 복이 있어야 된다.
네. 음.
그건 이제 정말 참 뭐 요즘 구구팔팔 이삼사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음. 이제 죽는 게 참 편해야 된다.
네.
죽는데 너무 오래 막 가령 우리가 우리 옛날에도 이게 어 뭐 십 년 우안에 효자 없다는 말도 쓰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죽는 순간까지 정말 현역으로 뛰고 자기 발로 뛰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참 며칠 날짜도 않고 그냥 죽어버리는 것이 제일 저는 어, 잘 죽는 길이다. 그게 바로 죽을 복이다.
음. 네.
근데 실제로 이제 팔십이 넘어가면은요, 가령 사십 대 간암에 걸려 죽는다. 잘 안 죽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다른 데는 멀쩡하잖아요. 간만 안 좋지. 이렇게 간은 정말 기능을 못하지만 다른 데는 멀쩡하니까 굉장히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게 뭐 모든 생물의 본성이죠.
그래서 이제 팔십이 넘으면요, 모든 기관이 이렇게 촛불 살았듯이, 저는 우리 할머님이 구십네 세 돌아가셨고 어머님이 백네 세 돌아가셨는데, 보니까 정말 촛불 삭듯이 이렇게 사라지는 겁니다.
네, 네. 오, 네,
예. 그게 바로 죽을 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이 점에서 박사님 책 제목 제가 어, 그 글귀를 하나 참 읽어볼게요.
예.
참 좋았습니다. 음, 삶의 경험이 늘수록 자기 자신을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를 할 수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의 가치와 존재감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지금껏 열심히 살아온 나의 삶과 나 자신에 대한 예의이다. 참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이 가져야 될 좋은 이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사님 이제 지하철에도 잘 안 앉으시고 경로석을 없애야 된다는 주장하셨는데, 아니 지금 이 큰일 날 일인데 경로석을 왜 없애야 되나요?
그래요. 이제 우리가 효라는 것, 경로 사상이라는 건 참 뭐, 뭐 선생님이 더 잘 아시지만 정말 아름다운 전통 아닙니까? 이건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그러나 이걸 실행하는 것은 시대에 따라서는 형식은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건 왜냐면은 가령 우리가 지하철을 타면은요, 저는 굉장히 좋은 운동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하철은 이제 흔들리잖아요. 그리고 이 균형 운동이 절로 되는데, 나이가 들면 균형 감각이 없어집니다.
네,
이게 잘 넘어지잖아요. 넘어지면 노인들은 골절이 옵니다. 그러면 자칫하면 뭐 영영 고만 걷지 못하는 그런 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하철을 타면은 가급적이면 서서 가야 되고, 또 정말 이 가급적이면 잡지도 말고 가야지 흔들려진 운동이 잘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나는 언제 한번은 어느 그 버스에서 앉아 계시는 노인이, 학생이 이 무거운 가방을 들고 타니까 자기 자리에 안 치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얘가 저, 그 미안해, 미안해, 그 할아버지가 자리를 비켜주니까, 아, 괜찮다. 나는 왼종일 앉아서 가는 사람이니까, 어, 네가 여기 앉아 편안히 앉아서 가야지 공부를 열심히 하지.
네, 음, 네,
나는 그 어른 얼굴, 옆 얼굴을 한참 보니까 참, 아, 저런, 저런 어른이 바로 효를 또 경로사상을 옳게 가르치는구나.
네, 네, 음.
자기 자리를 양보를 함으로써 나는 참 아름다운 관계라고 저는 그렇게 참 오래도록 제 기억이 남아있는 분 중에 한 분이 그분이었어요.
그러네요.
예.
그 참 나이 드신 분이 젊은 세대에 배려하고 서로 소통하는, 그거 보면 이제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이 젊은 세대와 점점 유리되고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균형 감각을 가지고 소통을 늘리려는 그런 노력 지혜도 아마 노인의 특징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사님 제가 참 놀랬던 게 어, 비교적 저희들은 어, 보수적인 성향의 어떤 오피니언 리더라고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굉장히 이제 진보적인 그 진중권 교수와 대담한 것도 제가 이제 읽어봤고, 또 이제 서구 문화권과 기독교 문화권과 또 미국의 엘리트 교육을 받으시면서도 또 소외된 나라인 이슬람 문화와 또 터키 같은 나라에도 특별한 관심도 가지고 계셨는데, 마지막으로 젊은 세대들과 나이 든 세대들에게 뭐 한 말씀씩 해주시죠.
예. 예. 제가 어른답게라는 말을 쓴 것은 요즘은 보니까 이 답게 사는 사람들이 잘 없더라고요.
네.
제 생각은 학생은 학생답게, 선생은 선생답게, 노인은 또 노인답게, 젊은이는 젊은이답게, 호연지기도 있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또 여성은 여성답게, 또 잘못하면 또, 또 야단 맞겠지만 또 남성은 정말 남성답게, 이렇게 군인은 군인답게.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꼭 그 어른이 어른답게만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내가 하는 역할이 뭔지, 우리 사회가 나한테 요구하는 게 뭔지, 그 역할을 본분에 충실하게 그렇게 살자 하는 그런 그 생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답게, 어른답게 좀 살자.
네, 네. 음.
요즘 정말 어른스럽지 않은 어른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제 주변에는 좀 주책없는 이야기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자기가 정말 처해 있는 환경, 사회를 잘 이용해서 좀 답게 살자 하는 그런 이야기를 저는 하고 싶고, 또 이제는 어, 요즘 우리 한일 관계가 굉장히 쌍그랍고 참 못된데 뭐 생각하면 분통 터질 일이죠.
네, 네. 음. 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성숙한 자세를 보여야 되겠다. 이게 너무, 그래서 내가 우리가 이 교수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일본을 정말 가야 된다. 오히려 문화적인 이런 교류라도 바탕이 있어야지, 이웃 나라끼리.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이라는 나라는 정말 작은 나라입니다. 왜소한 나라예요.
네.
왜소 컴플렉스 있는 나라니까 거기 너무 많은 걸 기대하면 안 됩니다. 기대하면.
네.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좀 더 성숙한 자세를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뭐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성숙한 자세가 결국은 학생은 학생답게, 또 선생은 선생답게, 어른은 어른답게 사는 길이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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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담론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른답게 삽시다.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분이 읽어야 될 뿐만 아니라 이 어른을 모시고 있는 젊은 아이들에게도 어, 꼭 권해 보고 싶은 책입니다. 아침에 저는 오면서 제 아들한테 읽어보라고 책을 던져놓고 왔습니다. 아직 그 결과를 뭐 몰랐습니다만 마지막으로 박사님 좋은 책에 있는 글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것은 꼭 피가 뜨겁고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에게만 가능한 것이 아니다. 그 무엇이든 할까 말까 망설여지는 것이 있다면 일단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라. 도전에는 연령 제한이 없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하는 도전의 좋은 점은 평생 차곡차곡 쌓은 경험과 연륜이 같이 거들어준다는 것이다. 박사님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이희수가 주인이 돼서 이시형 박사님을 게스트로 모시고 어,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어른답게 삽시다는 책을 중심으로 어, 의미 있는 대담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